자, 그럼 이어서 한번 볼까요? 예. 여러분들 이제 어, 아마 오늘 이제 집에 가서 눕잖아요. 그러면 막 아플 거예요. 어. 우리 몸이 얼마나 솔직한지 알죠? 그러니까 안 하던 거 하지? 그럼 아파. 안 하던 거 하면 아파. 아, 내일 굉장히 아플 겁니다. 시름시름 앓을지도 몰라요. 근데 어, 아프다고 해서 뻗어버리면 어, 그러면 안 되겠죠. 아픔에도 불구하고 하는 거예요. 아픔에도. 그러니까 아파서 안 하면 뭐 맞는 게 뭐가 있어. 뭐 관평은 하면 안 아프나? 막 너무 황홀해. 막 너무 좋아. 그런 게 어딨어. 다 아프지 뭐 하면. 뭐 따로 뭐 무술도 마찬가지고 관세법도 마찬가지고. 어, 하면 다 아파요 원래. 그러니까 아픈 채로 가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굳은 살이 박히고 근육이 생기고 뭐 지식에 생기면 이제 덜 아프겠죠. 어. 그 다음에 이제 또 시간이 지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, 요런 게 이제 이 차의 묘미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, 그 최면을 잘 거세요. 최면을. 그러니까 최면 중에서 수험생 최면 걸 게 뭐 있어요? 어, 결국에는 그 몰랐던 지식을 내가 알았을 때 얻는 희열감이 분명히 있어요. 내가 평상시에 공부를 좋아하든 안 하든, 저는 제가 공부를 예, 뭐 잘하고 못하고 이걸 떠나서 저는 몰랐어요. 어, 제가 무언가를 알았을 때, 어, 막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. 어, 근데 안다라고 해서 또 쓸 수, 쓸 줄 아느냐? 이건 또 다른 문제거든. 그때 또 이제 좌절하고, 그러니까 좌절했다가 또 정신 차렸다가 막 웃다가 울다가 막 이게 계속 반복, 반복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때 여러분들께서 아, 이러한 나의 감정의 변화도 뭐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지. 나만 그런 게 아니야. 옆에 있는 짝꿍도 다 똑같아. 어, 다 똑같아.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 오늘 이제 밤에 찾아오는 감정의 변화, 신체 변화, 그거에 대해서 아이 뭐 그렇대. 어, 지나갈 거니까 어차피.